카카오페이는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금융지원 서비스 업체입니다. 카카오페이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삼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영 점 육이 퍼센트 하락한 육만 사천삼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이 점 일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 이십사만 팔천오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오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일 천백칠십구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 팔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카카오페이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육십육 점 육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이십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사십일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십칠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일 가장 많은 이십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팔일 가장 많은 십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약 사십삼 점 오팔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팔일 약 칠십팔 점 오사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사일 약 이 점 삼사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사천오백팔십육억 원이며
이천십팔 년 육백구십오억 대비 약 오백오십구 점 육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이백칠십이억 원으로
이천십팔 년 마이너스 구백육십오억 대비 약 칠십일 점 칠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오 점 구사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삼백삼십팔억 원으로
이천십팔 년 마이너스 구백삼십사억 대비 약 육십삼 점 칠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칠 점 삼팔 퍼센트입니다.
카카오페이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이백오십일 점 사팔 배이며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사 점 칠사 배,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영 점 구구 퍼센트, 알오이는 마이너스 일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
카카오페이의 시가총액은 팔조 오천이백오십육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십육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사십사 위, 금융지원 서비스업 기준 일 위입니다. 매출액은 사천오백팔십육억 사천육백칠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백사십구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사백삼십일 위, 금융지원 서비스업 기준 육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이백칠십이억 이천칠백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이백삼십칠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칠백칠십칠 위, 금융지원 서비스업 기준 사십일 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삼백삼십팔억 육천삼백삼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이백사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칠백육십칠 위, 금융지원 서비스업 기준 사십일 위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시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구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